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말씀을 전하고자 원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 언행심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지 못한 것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의지하며 또한 성령께서 의도하신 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만 나타나기를 소원하시는 그 소원을 하나님 아버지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주,
하나님 용서하시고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멘.
자아와 품성과 또한 성품과 자신의 눈높이로 살았던 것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깨끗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함이 없이는 하나님을 만나 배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말씀을 전하고자 원하오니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들에게 깨끗하고 거룩한 심령으로 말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이 되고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주여, 아멘.
한 해의 첫 시작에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해를 또한 아버지 앞에 맡기며 하나님 앞에 빠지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한 전하고자 원하오니 대언의 영과 말씀의 지혜와 지식을 허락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명철로 말미암은 믿음을 가지고 제목을 삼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어둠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감추일 것이 없고 알지 못할 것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그 욥기서에서 보면은 어, 욥의 재난이 일 장부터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아멘.
어, 또한 어, 삼 절에서부터는 그 욥에 대해 욥이 어, 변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안 태어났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또한 하나님은 전혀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자신에 대한 것에 변론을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그 사십이 절, 사십이 장에서 보면은 욥의 그 구원이 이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은 보면 그 어, 우스 땅의 욥이라는 순전하고 또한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 경외하는 그 욥이 어, 그 어, 이름은, 그 이름의 뜻은 박해받는 자의 뜻, 또한 어, 회개, 또한 돌이키고 돌아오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제는 그 악의 고통의 문제 보면 가장 현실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의 고통의 문제는 세속적으로나 또한 심지어, 심지어는 종교에서도 어, 쉽사리 뭐, 어, 그 믿을 수 없다 이렇게 하죠. 어, 그래서 보면은 욥은 이 고통을 통해서 그 문제를 장차 이 땅에 임하신 그 구속주에게 내어 맡김으로 소망 중에 문제의 해답을 얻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인의 고난은 의인의 고난을 어, 왜 의인의 고난이 고난을 받을 수 있는가? 캐시마크가 닥쳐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떤 그러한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예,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보면은 어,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현실 앞에서 그 많은 자들이 경제를 통해서 그 코로나로 인한 병의 그 원인으로 인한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과 그런 것들이 아, 이렇게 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에. 근데 어, 현실의 우리 삶 속에서 이천이십이 년도를, 이천이십이 년도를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처음과 나중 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계획 속에서 모든 문제와 요소를 어, 통해서 나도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처음과 나중 되신 하나님의 의도 속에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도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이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 기쁘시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이름을, 예수 이름을 영광을 돌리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는 그 이렇게 결단을 해가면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의 그 초점이 여러분 예배드려 나아가는 모든 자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욥은 고난 속에서도 변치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신실했다는 것입니다. 보면은 그 욥의 고난에 보면은 처음에 어떻습니까? 그 영적인 부분으로 다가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곧 그 사단이, 사단이, 사단이 하는 일은, 사단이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시대를 분별하며 영을 분별하며 때를 분별하야지만 승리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단이 하는 일은 땅에 보면은 어, 땅에 두루 돌아다녔다고 했습니다. 두루 여기저기 돌아다녔다고 했습니다. 우는 사자같이 곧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지금도 두루 다닌다는 것입니다. 어, 어떠한 것을 두루 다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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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두루 다닌다는 것입니다. 어떤 거를 찾나요? 결점. 결점을 탐색하고, 결점에 대해서 비웃고, 결점에 대해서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욥에서 보면은 어, 그 사단은 고소하며 또한 그 아내, 아내가 욥에게 악담을 했을 때에 주위 사람들을 어, 욥을 지켜봤다고 했습니다. 사단은 곧 고발자인 것입니다. 트집을 잡아 고발합니다. 성도의 소유물을 치면 정녕 욕을 할 것이지 이렇게 고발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의 죄를 통해서 원, 자범죄와 마음으로 짓는 죄와 생각으로 짓는 죄와 행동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 마귀는 계속 고소를 합니다. 너는 이래서 구원받을 수 있어? 네가 이러면서 계속 고소를 합니다. 또한 소유물을 가지고 트집을 잡고 욕을 하고 그 성품을 통해서 성과를 통해서 언행심사를 통해서 그 믿음과 신앙을 낙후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한 생명, 생명 외의 것을 파멸시키기도 한다는 거예요. 생명. 그래서 욥에 보면, 욥이 보면은 어, 자녀들이 다 죽잖아요. 자녀들이 죽고 또한 또 아내가 욕하며 가고 또 어떻습니까? 친구들 셋, 친구들이 셋이 또한 막 변론을 하잖아요. 내가 죄가 많아서 그렇다는 둥 음, 변론을 하잖아요. 그래도 어, 절대 욥은 불평하거나, 불평하거나 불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낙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자로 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어, 욥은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가 이렇게 성경에 보면 어떻, 어떻습니까? 어, 어. 하나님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 명철이 있는 곳이 어디 있는고 그러잖아요. 어. 또한 하나님은 곧 비교할 수, 정금에 대해서 비교할 수도 없고 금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은 모든 생물 앞에 숨겨져 있고 어, 공중의 새, 공중의 새에게 가리워졌으며 곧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초월하시고 하나님만이 영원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욥이 보면은 그 욥이 절대 하나님 앞에 불평과 불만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게는 감추일 것이 없는데, 알지 못할 것이 없는데, 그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잃은 아들을 위해서 그 아버지가 되찾는 비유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들은, 잃어버린 아들은 그 아버지의 분깃을 먼저 찾아가지고 나가서 백성 중 한 사람의 앞에 붙여 사니 그가 그를 어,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으나 쥐엄 열매도 먹을 수 없는 어, 그런 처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세계와 모든 만물을 지으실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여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보면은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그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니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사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의 계획하에서 이 모든 일들을 또한 비밀로 감추셨으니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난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타난 바, 하나님이 아들이 오시고 독생하신 하나님이 오셔서 나타나신 바 되어 주셔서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데리러 오리라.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내가 가면 곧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교회를 위하여 교회를 세우시고 내가 곧 몸이며 너희는 가지다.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러므로 성령으로 이를 비추실 때까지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율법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 또한 율법과 선지자는 또한 요한의 때까지라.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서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 하늘나라는 침노하는 자가 간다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그러면서 그러므로 어, 우리는 오로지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의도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며 영광 돌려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유지하며 신앙 안에서 욥과 같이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여건과 어떠한 환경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욥은 굳은 믿음으로 친구 셋이 변론을 하고 아내가 욕을 하고 또한 자식이 다 벽에 바람에 태풍에 넘어져서 다 죽고 몸에는 악창이 나고 그러할지라도 그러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절대 신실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하나님의 경륜의 비밀 안에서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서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을 통해서 어떤 것을 드러낸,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을 계획하신 이 뜻을 알고 요한복음 팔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어, 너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하나님 품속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버지의 의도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면 기뻐하실까, 또 하나님의 아버지와 아버지에게 그 모든 생각하는 것과 어, 그런 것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너희는 그를 알지, 아버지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마, 내가 만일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변론하고 반란하니까 어, 그 예, 바리새인들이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킨다, 지키노라 하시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계획 가운데에서 지음을 받은 자들을 밝히 하나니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사람의 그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의탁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의탁지 아니했다는 것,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그 생각하는 것, 사람에 대하여서 생각하는 것, 그 마음 쓰는 것, 그 것에 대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증언받으실 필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가 친히 왜 그랬을까요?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이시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떠나가셨다라는 것입니다. 다 이루셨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밝게 하시는 이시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또한 성령께서, 성령께서 또한 그 성령이 일하시는 성령은, 성령은 곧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또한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러므로 그가 내 영광을 통해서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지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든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그 인간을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서 근신하라는 것입니다. 깨어서 하나님 앞에 언행심사를 통해서 깨어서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깨어서 근신한 언행심사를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율법을 받은 자들에게 대해서 비유를 말하니 비유로 받았나니 말을 들어서도 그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도 그 율법을 듣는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유로 얘기해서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이사야의 예언대로 보면은 그 이사야의 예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너에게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또 보기는 보아도 또한 알지 못하리라. 곧 이 백성들이 왜 그랬을까요? 이 백성들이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하여져서 듣기에 둔하고 또한 눈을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야 되는데 돌이켜 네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했느니라.
그러나 복음을 듣는 너희들은, 복음을 듣는 너희들은 봄으로 듣는 귀로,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에는 아들의 음성을 들은 자에게는 성령을 보내어 주셨으니 또한 들은 바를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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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어도 또한 뜻을 알지 못하거나 뜻을 알아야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나니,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나니 그의 말씀을 밝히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거는 어, 종교 생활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어, 뜻을 어, 밝히 깨달아야. 어, 그래 밝히 깨달이, 깨달으지 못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 책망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생활, 너희는 이 세대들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과 신앙이 순전해야 된다는 것이 오직 말씀, 오직 성경, 오직 성령으로. 그래서 보면은 그 욥이, 욥이 보면은 끝내는 사십이 장 이십, 사십이 장 보면 어때요? 요시, 욥이 끝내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어떤 자가 됩니까? 욥은, 욥이가, 욥이 사십이 장에 보면은 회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 못하실 리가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세 친구와 변론하며 또한 자신도 변론하며 어, 어, 그러나 그의 해답을 찾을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회개했을 때, 욥이 회개했을 때, 어, 그러므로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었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였나이다. 깨닫고 어, 욥이 깨닫고 죄 가운데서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며 하나님이여 계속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그 일대일로 친구의 인생의 그 순 호에 따르잖아요. 그래 너희 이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사람은 사랑할, 사랑할 대상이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의지하고 믿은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의지하며 또 하나 우리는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복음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욥에게 결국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 친구 세 사람에 대해서 그, 그 친구들에 대해서 어, 그 하나님은 다 듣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어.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친구들에 대해서. 어. 그래서 그 숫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갖다 줘서 너희를 위해서 번제를 드리라. 어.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어. 욥의 기도를 통해서 어. 친구들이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그 어, 여호와께서 욥에게 복을 주신 것을 말년에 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여호와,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수요보다 갑절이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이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한 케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보면은 어, 그 아내도 떠나가고 어, 욕하고 다, 다 떠나갔죠. 친구들도 그랬지만은 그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 게렌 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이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아가서 죽었더라. 나이 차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보면은 이십팔 절 또 사람에게 말씀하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므로 해오름교회는 알지 못한 것을 향하는 자가 아니니 곧 진리와 성령으로 자기를 드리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또한 자신을 들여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